안녕하세요. 오늘은 안경원 실습 브이로그를 찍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출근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침이라 매미와 비둘기가 함께 출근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의 비몽사몽한 정신을 깨워주는 아주 고마운 친구들이에요. 제가 실습하는 장소는 마트 1층에 있는 안경원이에요. 마트가 저희 집 근처이기도 하고 어릴 때부터 자주 다니던 곳이라 선택하게 됐어요. 아까 지났던 아파트 뒤쪽 입구를 통해 나와서 횡단보도만 건너면 바로입니다. 마트 상호는 이마트 아니고 홈플러스 아니고 롯데마트예요. 하하하. 저는 도착하면 제일 먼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4층으로 올라가서 찬물과 뜨거운 물을 떠옵니다. 옆에는 약간 간식거리 같은 먹거리를 파는 가게가 있는데 사실 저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자세히는 모르겠네요. 언젠가는 꼭 한번 사 먹어보려고요. 지금은 검안실에서 시험 렌즈를 닦고 있어요. 시험 렌즈는 매일 닦는 건 아니지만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주기적으로 닦아주고 있어요. 도수에 따라 렌즈 두께가 점점 달라지는 걸 보는 재미가 있어서 좋아하는 일이에요. 이번에는 선글라스를 닦아볼게요. 먼저 진열되어 있던 선글라스들을 잠깐 올려놓고 밑에 쌓인 먼지들을 다 털어낸 다음에 선글라스를 하나씩 꺼내서 렌즈와 테를 깨끗이 닦은 후에 진열하면 돼요. 생각보다 먼지가 금방 쌓여서 출근하면 항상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해주고 있어요. 보통 진열장이 가로로 4줄이어서 이렇게 4번 반복 작업을 해주게 됩니다. 저는 이런 단순 반복하는 일이 성격에 잘 맞아서 그렇게 힘들다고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직원 선생님께서 말을 걸어오셨어요.
그 콧대 있잖아요, 콧대. 콧대 좀 신경 써줘요.
사실 제가 이때 브이로그를 몰래 찍고 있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여기랑 여기야. 중점적으로 닦아야 될 거는. 사실 이런 데는 별로고, 여기랑 여기.
하하.
코가 뿌연 게 있어.
선글라스의 코받침을 신경 써서 닦아달라고 하셨어요.
맞아요. 네.
코받침은 얼굴에 직접 닿는 부분이다 보니 잘 닦아줘야 손상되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다시 코받침도 신경 쓰면서 열심히 선글라스를 닦습니다. 이번에는 우체국에 택배를 붙이러 가볼게요. 실습하면서 두 번째로 붙여보는 택배입니다. 마트 2층 입구로 나와줍니다. 세로로 찍고 있는 게 조금 킹받네요. 하하. 위를 따라서 조금만 올라가면 거의 바로 우체국이 있어요. 열심히 걸어갈게요. 이제 길 건너에 우체국이 보이네요. 짧은 거리이지만 신호에 맞춰 잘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를 다 붙이고 나왔어요. 제가 붙인 택배는 AS가 필요한 안경들이에요. 대부분 안경원에서 바로 고칠 수 없는 것들을 보냈다가 돌려받게 됩니다. AS 부분에 대해선 저도 그동안 잘 몰랐는데 이번에 실습하면서 처음 알게 됐어요. 택배를 붙였으면 받을 줄도 알아야겠죠? 네, 직접 택배를 가지러 갑니다. 3층으로 올라와서 주차장을 지나 밖으로 나가줍니다. 안경원이 마트 내부에 있다 보니 대한통운 같은 택배는 마트 검품장 쪽으로 배송돼요.
처음 왔을 땐 엄청 헤맸는데 한번 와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계속 계속 들어가다 보면 택배가 한 곳에 모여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저희 안경원 이름이 C채널이니까 C채널이라고 쓰여진 박스를 가져가면 됩니다. 한 손으로 드는데 생각보다 묵직해서 순간 당황. 이대로 안경원으로 돌아갑니다.